이태원 참사가 벌어진 그날 밤, 가로세로 연구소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현장을 생중계합니다. 참혹한 현장을 중계하지 말라고 시민들이 말려보지만 막무가내입니다.
저 유튜브 하는 사람이에요. 왜요? 유튜브 하는 사람이면 사람 죽은 거 찍어도 돼? 사람 죽은 거 안 찍었어요, 지금.
가세연은 이날 방송에서 구독자들이 보낸 후원금 슈퍼챗으로 1시간에 27만 원을 벌었습니다. 작년 말 기준 가로세로 연구소가 슈퍼챗으로 벌어들인 돈은 24억 원. 유튜브 채널 가운데 1위입니다. 혐오, 욕설같이 선정적이고 자극적일수록 슈퍼챗 수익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상식에 부합하고 아주 그냥 팩트에 입각해서 이야기하면 유튜브 구독자가 안 늘어요. 욕을 하기 시작하고 실현 가능성 희박한 이야기나 불가능한 이야기를 마치 지금 당장 실현될 것처럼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거기에 열광을 해버립니다.
유튜브를 운영하는 구글은 이런 혐오 장사를 막기 위한 정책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악의적이거나 증오심을 조장하거나 인신공격성 동영상에는 노란 딱지를 붙여 광고나 슈퍼챗 수익을 챙기지 못하게 막습니다. 이런 행위가 반복되면 아예 계정을 폐쇄하기도 합니다. 유튜버 자문위원들에게도 돈벌이가 막히는 가장 치명적인 일입니다.
제가 많이 계정이 좀 많이 깨진 입장인데 계정이 한 70번 깨졌죠.
제가 무슨 성인 인증을 할 게 뭐가 있습니까? 벗었습니까? 뭘 노출을 했습니까? 아니, 노딱은 또 왜 붙어요? 뻑하면 노딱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희망이 생겼다고 말합니다.
우리 항상 우파 삼촌을 사랑해 주시는.
채널이 안 깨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기니까.
아, 그거 이제 다 해야지. 뭐 저들은 깨지면 맨날 뭐 국회의원이 가서 살려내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우리는 아무도 안 해주잖아.
채널이 6번 깨졌어요. 이제 철호 형이 가서 살려줄 거예요.
이제 해야지 우리가. 이동관님께서 오시면은 이제는 우리 방통위에 우리 힘도 실리니까.
예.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이 오면 달라질 거라는 겁니다. 이들은 자유총연맹 자문위원으로 위촉될 때도 자유총연맹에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방통위원장에게 그동안에 우리 우파 진영의 많은 유튜버들이 많은 사람들이 받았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자세히 좀 관찰 좀 해주고.
강석호 자유총연맹 총재는 적극 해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걸 어떤 탄압을 받았고 어떻게 개선했으면 좋겠다 이걸 한번 써주시면은 제가 방송통신위원장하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실제로 자유총연맹 자문위원들은 이동관 신임 방송통신위원장이 취임하자마자 방통위로 몰려가 탄원서를 냈습니다.
이거 어떤 취지로 내시는 탄원서인가요?
이 내용이죠.
네. 그 어떤 내용이?
계정 해지된 사람들 억울하게 저기.
네.
탄원서를 접수한 방통위는 내용을 검토 중이다. 민원 처리와 관련한 진행 상황은 외부에 알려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강석호 자유총연맹 총재는 극우 보수 유튜버들의 민원을 방통위원장에게 전달했을까요? 강 총재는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답했다면서 전달한 적 없다고 했습니다.
계정 폐쇄를 막아달라 하길래 난 그 뜻이 뭔지를 모르고 나는 그 내용을 잘 몰랐어요, 처음에. 그래서 무슨 억울한 일을 당신들이 당했나. 그러면 그 부분을 가지고 써내 주시면은 뭐 예를 들어서 그게 방통위원회 같으면은 그 담당 그 부처에다가 한번 건의는 해보겠다.
이명박 정부 때는 국정원이 원세훈 원장의 지시로 보수단체를 동원한 관제 시위에 국고를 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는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과 조윤선 정무수석 등이 전국 경제인연합을 압박해 대기업들 돈을 관제 시위에 지원했다가 무더기로 처벌받았습니다.
관변단체의 장이 어떻게 방통위원장, 대통령이 임명하는 방통위원장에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해결해 보겠다라고 하는 청탁 수준의 발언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했다는 거는 좀 위험하죠. 이건 사실 잘못하면은 이쪽 법에 위반될 소지도 있고 상당히 안 좋은 그 선례를 남길 수가 있는 겁니다.